자, 어셈블리어부터 시작을 하죠. 1950년도. 진짜 전설의 어셈블리어인데 더하기 빼기 이제 만드는데도 이제 수십 줄의 코드가 필요하다고 하는, 우리가 흔히 이제 기계어라고 하는 그 어셈블리어가 이제 처음 있었습니다. 이제 오토코드 IPL 뭐 이런 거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그냥 포트란 등장하죠. 이제 포트란이라는 거는 이 어셈블리어가 너무 어려운 거야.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 하는데도 뭐 수십 줄씩 써야 되고 너무 어렵잖아요. 이 당시에는 이제 컴퓨터가 이제 수학 계산하는데 많이 쓰였기 때문에 이 IBM에서 이제 포트란이라는 언어를 만들어서 좀 이런 거를 조금 더 쉽게 만들어 보자. 우리가 어셈블리어를 짜지 않더라도. 그래서 처음으로 이제 컴파일러라는 개념을 도입을 해가지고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언어를 써서 이제 이거를 컴파일러를 통해서 어셈블리어로 이제 변환해주는, 그래서 이런 개념을 처음으로 도입한 게 이제 이 IBM의 포트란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코볼이 이제 60년대 정도에 3위 정도 하는데, 이건 조금 더 쉬운 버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슬슬 이제 프로그래밍이 이제 은행이나 금융권 이런 정부기관 이런 데서 쓰기 시작을 한 거죠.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너네 수학자들 말고 그냥 이제 좀 더 이제 이해하기 쉽게 만들어서 이 비즈니스 로직을 실제로 프로그래밍으로 짜고 싶다라고 해서 이제 코볼이 나왔고, 이제 코볼이 2등까지 올라가게 됐죠. 그쵸? 이제 알골이라는 거는 좀 더 이제 학계에서 많이 썼다고 합니다. 여전히 지금 어셈블리어는 5등? 지금 4등으로 또 올라갔네. <laughs> 이 어셈블리어로 아직까지도 1960년대 후반 되고 있는데 아직도 어셈블리어로 직접 코딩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하니까 최소한 5%는 되는 거잖아요. 대단하다고 볼 수가 있고, 사실 이 시대의 개발자로 태어나지 않기를 정말 다행인 거죠. 그쵸? 베이직이라는 언어는 좀 더 대학생들이 많이 교육용으로 썼던 거고, 이제 파스칼 드디어 나왔죠. 파스칼. 파스칼이 왜 나왔냐? 이제 취리히의 이제 스위스 공대의 한 교수가 만들었던 것 같은데, 이제 너무 이때까지는 너무 코드가 난장판이야, 개판인 거야 한마디로. 그래서 너무 스파게티 코드가 많고 도저히 유지보수가 안 되니까 이제 프로그래밍을 좀 더 이제 구조화해서 해야 된다. 우리가 structured programming을 해야 된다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제시를 한 거죠. 그래서 좀 더 이제 파스칼이라는 거는 이제 좀 교육용으로 많이 좀 나왔지만은 좋은 코드가 뭐냐에 대한 어떤 기준을 제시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C가 나오기 시작하죠. 1970년대 초반에 C가 나오면서 처음에는 이제 뭐 1%, 2% 점유율이지만은 이제 급격하게 올라가기 시작을 할 겁니다. 그래서 C는 당시에 이제 연구자들이 이제 유닉스를 만들고 있었어요. 근데 유닉스가 이제 많은 코드들이 이제 어셈블리어로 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여기 가면 이렇게 해야 돼, 저기 가면 저렇게 해야 돼. 너무 이제 이게 이식성이 없는 거야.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하다가 이제 그러면은 여기도 쓸 수 있고 저기도 쓸 수 있고 하는 어떤 C라는 언어를 만들자. 근데 이제 대신에 하드웨어 친화적이어야 되겠죠. 그래서 어셈블리어처럼 빠르면서 이제 이식성도 좋은 그런 언어를 만들자라고 해서 이제 C라는 개념이 처음 등장을 하게 된 거고, 이제 유닉스를 C로 다시 짜게 됐죠. 결국에는. 그리고 이제 C가 이 한 세대를 풍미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1970년대 후반 그리고 80년대만 해도 보면 아시겠지만은 이 언어들이 굉장히 이제 하드웨어 친화적인 그런 언어들이 굉장히 강세예요. C++ 나왔죠, 이제. C++이 이제 밑에서 슬슬 올라오기 시작하는데 이제 C로 다 짜다 보니까 이제 다 좋아, 좋은데 점점 코드가 커지니까 이게 완전 재앙이에요. C는 객체 지향의 개념이 없다 보니까 코드가 커지면은 유지보수하는 게 너무 힘들다는 거죠. 그래서 나온 게, 그럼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개념을 예를 들면 뭐 사람, 자동차 뭐 이런 어떤 개념 있잖아요. 이거를 객체라는 걸로 만들어서 한번 관리해보면 어떨까라고 해가지고 C++, 그러니까 객체지향의 개념이 새로 나오게 된 거죠. 이때쯤 되니까 이제 코볼 이런 애들은 좀 밑으로 내려가고, 아니 근데 <laughs> 어셈블리어는 왜 이렇게 오래 살아남는 거야? 어셈블리어는 아직도 지금 순위에 있다는 게 지금 말이 안 되는데 C++은 계속 올라가고 있죠. 포트란도 좀 내려왔고 이제는 C가 이제 1980년대 중후반에는 이제 1등을 먹습니다. 이제 거의 뭐 불변의 1등이고 C++이 나왔지만 여전히 C가 굉장히 우세하다. 그래서 많은 하드웨어들이 이제 C로 많이 돌아갔었던 시대가 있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C++이 계속 점유율을 차지하면서 점점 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1970년대 중후반부터 80년대 이때는 거의 뭐 C랑 C++의 어떤 시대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러다가 이 C의 점유율이 갑자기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뭐야 얘는? 지금 C가 다시 올라갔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laughs> 지금 이 순간 무슨 일이 있었던지는 저도 이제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근데 갑자기 C가 확 내려갔다가 다시 쭉 올라갔어요. 저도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제 1990년대 초반에 드디어 C랑 C++이 이제 1등, 2등 그래서 프로그래밍계를 평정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니 근데 어셈블리어 아직까지 있어? <laughs> 아니 어셈블리어는 뭐 죽질 않네요. 아니 아직까지도 어셈블리어를 코딩한 사람이 있단 말이야 진짜? 와. 어쨌든 이제 파스칼, 베이직, 어셈블리어 이렇게 옛날에 나왔던 애들도 아직 살아있고, 이러다가 이제 1990년대 후반쯤에 이제 드디어 이제 웹 기반 언어들이 자바나 자바스크립트 이런 애들이 올라오기 시작을 합니다. 사실 이제 1990년대에 이제 WWW이 처음으로 이제 개방이 되면서 그리고 퍼스널 컴퓨터가 이제 보급이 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제 90년대 중반 정도 아니면 후반 정도부터 이제 웹의 시대가 열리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전에 이제 하드웨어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던 언어들이 이제 좀 더 웹 친화적인 언어들 위주로 바뀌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자바 같은 경우는 운영체제 상관없이 뭐 윈도우든 맥이든 뭐 그런 거 상관없이 이제 JVM 위에서 올라가기 때문에 이제 어디서든 다 한 번만 작성하면 어디든 다 이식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굉장히 장점이었고, 그래서 이제 모든 기업들의 서버들 그 코드가 다 자바로 작성이 되어 있었죠. 그래서 자바가 진짜 굉장히 오랫동안 시대를 풍미를 했습니다. 자바스크립트 이제 2등으로 올라왔는데 자바스크립트는 이제 네덜란드에서 만들었대요. 어떠한 개발자가. 그런데 이제 재밌는 거는 한 10일 만에 만들었다고 합니다. 처음에 이제 LiveScript라는 이름으로 했는데 자바가 하도 인기가 좋으니까 그 자바스크립트로 바꿨대요, 이름을. 신의 한 수였던 거죠. 그래서 자바스크립트가 지금 2등이죠. 자바스크립트는 브라우저의 내장 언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웹 기술에 굉장히 포커스해서 만들어진 언어라고 보면 됩니다. 사실 자바 같은 경우도 되게 웃긴 게 TV에 들어간 소프트웨어용 언어로 처음에 나왔었대요. 그런데 이제 이게 나중에 태세 전환해가지고 완전 웹 쪽으로 파자 이렇게 해가지고 바뀐 케이스고, PHP 같은 경우도 이제 이거는 이제 서버 쪽에서 HTML 코드 작성할 때 쓴다. 그래서 페이스북도 이제 PHP로 초반에 나왔을 때 PHP로 다 작성이 되어 있었었죠. 그래서 전 세계의 거대 기업들, 웹사이트를 돌리는 거대 기업들이 다 PHP로 모든 걸 짰었다. 뭐야, 파이썬 언제 나왔냐? 파이썬 조금 처음에는 이제 파이썬이 얼마 안 됐지만은 2010년대 들어오면서 점점 점점 위로 치고 올라오기 시작을 했죠. 뭐 매틀랩이 나왔네? 와, 매틀랩이 이 순위에 이름을 올린다라는 거는 <laughs> 생각을 못했는데, 아, 대단하네요. 네. 그 파이썬 같은 경우 좀 말씀을 드리자면, 루비 나왔구나. 루비는 뭐 일본인이 개발했대요. 일본인이. 그리고 이제 Objective C 나왔고, R 나왔고, 파이썬 나왔고, 점점 2010년대 중반으로 갈수록 이제 데이터 분석용 어떤 언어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스위프트가 나왔네요. 스위프트 이제 애플이 Objective C를 대체하기 위해서 이제 만들어낸 언어죠. 그래서 이때부터 슬슬 이제 모바일 쪽도 조금씩 조금씩 이제 꿈틀꿈틀거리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제 언어 인기 순위만 놓고 봐도 그 시대가 조금 어느 정도 보이는 겁니다. 자, C샵이 언제 나왔었지? C샵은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이제 자바가 워낙 인기가 좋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다 .NET Framework에다가 이제 C 플러스 객체지향 개념도 섞어가지고 만들었는데, 이제 윈도우 쪽에서는 이제 엄청나게 강자였죠, C샵. 2010년대 후반으로 넘어오니까 이때부터는 사실 이제 거의 AI 시대예요. 데이터 과학의 시대. 그래서 파이썬이 드디어 자바의 왕좌를 무너뜨리고 1등으로 올라갑니다. 그리고 이제 자바스크립트가 무려 2등으로 올라가요. 왜냐면은 이때부터 자바스크립트가 이제 그냥 단순히 웹용이 아니고 모바일에도 쓰이고요, 서버에도 쓰이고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제 자바스크립트만 알고 있으면 풀 스택으로 개발이 가능한 시대가 됐거든요. 그래서 자바스크립트, 그리고 여기에다 이제 타입을 더한 게 타입스크립트.
지금은 이제 타입스크립트가 굉장히 이제 인기가 좋죠. 굉장히 급부상하고 있고, 그래서 제 생각에는 타입스크립트가 아마 이후로는 더 올라갈 것 같아요. 자바스크립트를 제치지 않을까. 그래서 어쨌든 요즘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이제 데이터 그리고 AI 좀 이런 시대다 보니까 예전에는 이제 웹 기술이었다면은 지금 그 다음 시대는 이제 웹 플러스 모바일, 거기다 이제 클라우드 좀 이런 시대가 됐다. 그 다음에는 이제는 이제 AI인 거죠. AI에서의 강자는 이제 파이썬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이썬이 이제 언어 중에서 지금은 1등을 먹고 있다. 대단하지 않나요? 파이썬 처음에 굉장히 객체지향 개념을 가지면서 굉장히 심플한 그냥 언어로 좀 만들어진 건데, 지금은 이제 AI가 성장하면 파이썬도 성장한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지금 모든 개발자들 사이에서 가장 인기가 있는 언어가 됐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재밌는 거는 그 와중에 자바는 왕좌를 잃었지만 여전히 굉장히 강력한 안정적인 언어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라는 게 대단한 거죠. 네, 오늘은 이제 1955년부터 이제 2025년까지 이제 이 프로그래밍 언어들이 어떻게 변화했는지 이거를 저랑 한번 생중계 스타일로 한번 해봤는데, 네, 뭐 이 언어들이 어떤 언어가 더 인기 있었지? 좀 이런 거를 봐도 이제 기술이 이제 어떻게 발전해왔는지가 어느 정도 보입니다. 네, 그래서 나름대로 저도 이제 보면서 좀 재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이제 더 이제 언어들이 서로 왔다 갔다 이제 치고받고 하는 것도 재미가 있고요. 그리고 내가 몰랐던 언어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다가 사라졌구나, 이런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요. 이제 제 채널 멤버십으로 구독해 주시는 분들 언제나 감사드리고, 네, 다음 영상에서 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 I don't ever slow up, no I don't take shit. I got no love for the fakeness. If you wanna play tough and wanna hate this, I'll always show up and make a statement.